인천시가 쌀 소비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농민을 돕기 위해 우리 쌀 팔아주기 운동을 펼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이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대관 사업을 시행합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오는 9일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 오는 12일 자유공원에서 구강보건 주간 행사를 개최합니다. 인천시는 쌀 소비 감소에 따른 재고량 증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을 돕기 위해 우리 쌀 팔아주기 운동을 대대적으로 벌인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0월까지 우리 쌀 팔아주기 운동의 일환으로 강화군과 서구, 계양구 등지에서 생산된 쌀 20kg 10만 포대를 판매한다는 게 목표입니다. 각급 학교와 음식점, 병원과 관공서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우리 쌀 팔아주기 운동은 농협과의 협약을 통해 대형 매장 소비자 가격보다 5%에서 10% 저렴하게 공급할 예정입니다. 특히 우리 쌀 팔아주기 붐을 조성하기 위해 공무원 1인당 5포대 이상 인천 쌀을 구입하도록 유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는 인천 지역 농업을 살릴 수 있는 우리 쌀 팔아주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갈 방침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운영하는 복합문화예술공간 인천아트플랫폼이 오는 9일까지 대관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아트플랫폼이 예술인과 예술단체들에게 우수한 작품 발표의 기회를 제공하고 시민들에게 수준 높은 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정기대관과 수시대관으로 나눠 대관 신청을 받습니다. 정기대관 기간은 오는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9월은 제외되고 수시대관은 연중 가능합니다. 정기대관을 희망하는 분들은 인천 아트플랫폼 대관 신청서와 행사 세부계획서, 그리고 서약서와 사업 자사본을 인천 아트플랫폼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다만 정치, 종교성이 짙거나 예술성이 배제된 행사와 교육기관의 개인이나 단체 행사는 대관이 제한됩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은 창의성과 참신성, 독창성이 우수한 전시와 공연 등을 선정해 시민들에게 보다 다양한 문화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지역 주민들의 구강 건강을 위해 오는 12일 자유공원에서 구강보건 주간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오는 9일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 지역 주민들의 구강 건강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구강질환 조기 치료의 중요성을 홍보하기 위해 구강보건 주간 행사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2일 자유공원에서 열리는 구강보건 주간 행사에는 구강검진과 상담을 통해 예방시술 대상자를 선정하고 스케일링과 치아 홈메우기 등의 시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포토존을 설치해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구강용품을 전시해 구강질환 조기 치료의 중요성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오는 12일 자유공원에서 열리는 구강보건 주간 행사에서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에서 2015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아우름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인천 아트플랫폼 토요창의 예술학교 나도 IAP 예술가 학부모 대상 성인 예술특강을 개최합니다. 일반 성인분들도 신청 가능한 이번 특강은 프로그램별로 정원 내 선착순 접수합니다. 빌리지양 밴드협회가 오는 7월 5일 한중문화관에서 누구나 무료로 관람이 가능한 제6회 청소년 문화행사 지원 프로젝트 빌리지양 밴드 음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율목도서관 소극장에서 오는 6월 28일 2015 오픈 무한상상실이 펼쳐집니다. 오는 6월 28일까지 인천 아트플랫폼 6기 입주작가의 프리뷰전이 개최됩니다. 서로 아무런 관계도 없는 존재들의 비평행적 진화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인천 아트플랫폼 A동과 B동, 그리고 H동과 송도 트라이볼에서 마련됩니다. 2015 인천광역시 미추홀 도서관 평생학습 프로그램 1일 3시간 스마트폰 사용법 강좌에 참여할 무료 수강생을 공개 모집합니다. 인천대교는 법률적 도움이 필요한 영종지역 주민들을 위해 대한변협 법률구조재단과 함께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종보건지소에서 중구 구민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무료 검진을 실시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사전 예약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관내에 거주하는 만 60세 이상 노인 중 전국 가구 월평균 소득 50% 이하자를 대상으로 개안수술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건강증진과 만성병관리팀 760-6062번을 비롯해 한국실명예방재단 02-718-1102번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